안녕하세요. 소개설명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사랑과 열정을 상징하는 꽃, 바로 장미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이 몰랐을지도 모를 장미의 흥미로운 일곱 가지 사실을 준비했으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일. 장미의 역사. 장미는 수천 년 전부터 인간과 함께해온 꽃이에요. 고대 그리스와 로마 시대에는 신들에게 바쳐졌고, 중세 유럽에서는 왕족과 귀족의 정원을 장식했죠. 이렇게 오랜 세월 동안 장미는 사랑과 아름다움의 상징이 되었답니다. 이. 장미의 종류. 여러분, 장미가 몇 종류나 되는지 아시나요? 전 세계적으로 약 삼만 오천 종 이상의 장미가 존재한다고 해요. 각각의 장미는 색깔, 크기, 향기가 다 다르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매력이 장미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삼. 색깔마다 다른 의미. 장미의 색깔이 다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빨간 장미는 사랑, 노란 장미는 우정, 흰 장미는 순수함을 상징해요. 다음에 장미를 선물할 때는 색깔에 담긴 의미를 꼭 생각해보세요. 사. 장미와 관련된 과학. 장미 향기를 좋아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장미의 향기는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을 활성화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장미꽃을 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일지도 몰라요. 오. 장미와 예술. 장미는 예술에서도 자주 등장해요. 셰익스피어의 작품, 레오나르도 다빈치의 그림, 심지어 현대 팝 아트에서도 장미는 사랑과 열정의 상징으로 사용되죠. 육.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장미. 여러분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장미가 얼마나 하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줄리엣 로즈라는 장미는 개발하는 데 십오 년 그리고 약 삼백억 원이 들었다고 해요. 정말 놀랍죠? 칠. 장미의 특별한 날. 마지막으로 유월 이십삼일은 세계 장미의 날이라는 거 아셨나요? 이날은 전 세계 사람들이 장미의 아름다움을 기념하는 날이라고 해요. 여러분도 이날 장미를 보며 작은 행복을 느껴보세요. 오늘 소개한 장미의 일곱 가지 사실 재밌게 보셨나요? 장미를 볼 때마다 오늘의 이야기가 떠오를 것 같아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소개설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